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예레미야애가 2장 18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애가 2장 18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들의 마음이 주를 향하여 부르짖기를 딸 시온의 성벽아 너는 밤낮으로 눈물을 강처럼 흘릴지어다. 스스로 쉬지 말고 내 눈동자를 쉬게 하지 말지어다. 초저녁에 일어나 부르짖을지어다. 네 마음을 주의 얼굴 앞에 물 쏟듯 할지어다. 각 길 어귀에서 주려 기진한 내 어린 자녀들의 생명을 위하여 주를 향하여 손을 들지어다 하였도다. 여호와여 보시옵소서. 주께서 누구에게 이같이 행하셨는지요? 여인들이 어찌 자기 열매 곧 그들이 낳은 아이들을 먹으오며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 어찌 주의 성소에서 죽임을 당하오리이까? 늙은이와 젊은이가 다 길바닥에 엎드려져 싸우며 내 처녀들과 내 청년들이 칼에 쓰러졌나이다. 주께서 주의 진노의 날에 죽이시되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시고 도륙하셨나이다. 주께서 내 두려운 일들을 사방에서 부르시기를 절기 때 무리를 부름같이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진노하시는 날에는 귀하거나 남은 자가 없나이다. 내가 낳아 기르는 아이들을 내 원수가 다 멸하였나이다. 아멘. 예루살렘이 무너진 현실은 참혹했습니다. 바벨론 군대가 예루살렘을 수개월 동안 포위하는 동안 보급이 되지 않아서 물과 식량이 떨어진 성 안의 백성들은 기진해서 쓰러져 갔으며 심지어 자기 자식을 잡아먹는 믿을 수 없는 지경에까지 이르렀습니다. 게다가 오랜 기간 동안 성 밖에서 포위하던 군대는 성벽이 무너지자 칼을 들고 무자비하게 성 안의 남녀노소를 도륙했습니다. 이 상황 앞에서 어찌 가만히 있을 수 있겠습니까? 예레미야는 백성들을 향해 밤낮으로 눈물로 부르짖으라고 호소했습니다. 심지어 초저녁에 일어나 부르짖으라고까지 호소했습니다. 마치 야곱이 얍복강에서 밤이 맞도록 하나님과 씨름했던 것처럼 우리도 초저녁부터 잠도 자지 말고 기도하자는 뜻 아니겠습니까? 18절과 19절에서 백성들을 향해서 기도하자고 호소했던 예레미야는 20절에서 이제 시선을 하나님께로 돌립니다. 여호와여 보시옵소서. 예루살렘이 당한 이 비참한 현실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개입해달라는 간절한 호소 아니겠습니까? 이처럼 예레미야애가 2장은 예루살렘이 당한 비참한 현실 앞에서 탄식하는 것으로 그치지 않고 하나님을 향한 기도로 마무리됩니다.
사람의 탄식으로 끝나지 않고 하나님을 향한 호소로 끝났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무리 절박한 탄식, 신음소리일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을 향하지 않는다면 단지 마음의 소원으로 끝날 뿐입니다. 그 절박한 탄식과 신음이 하나님을 향할 때에만이 하나님의 응답하심과 개입하심을 기대하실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고통스러운 현실과 이해할 수 없는 일을 겪었을지라도 그 현실 앞에 슬퍼하며 탄식하시되 결국에는 그 슬픔과 탄식을 가지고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역사의 주관자 하나님의 능력의 손을 바라봄으로 고통스러운 현실 가운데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말씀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어떤 고통스러운 현실과 아픔 가운데 있을지라도 아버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호소할 수 있는 자리까지 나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 두려움이 변하여서 내 기도가 되는 아버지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역사의 주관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돌보시고 응답하시는 은혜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